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국미술진흥원 부설 카파미술관에서는 2023 음반자켓 와인 라벨전을 하고 계시는 김선민 작곡가님을 모시고 인터뷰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어, 그 작곡가님께서는 오선과 한음, 시찌프스 신화, 빛바랜 사랑으로 데뷔를 하셨는데요.
네.
저도 팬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모시게 돼서 영광이고요.
네.
또 프로젝트 그룹 마로니에 기획, 작곡 및 프로듀서, 또 동숭로에서 진실게임, 칵테일 사랑 등 다수곡을 히트하셨어요.
네.
그리고 지금까지 작곡을 어느 정도 하셨는지 그 숫자도 참 궁금합니다.
아, 제가 드라마 음악도 많이 해가지고요.
네.
지금 저작권협회에 등록된 곡을 보니까 한 780곡이 돼 있더라고요.
와, 네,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연주곡도 좀 있지만은, 아, 제가 그동안에 그 세지는 않았는데 어느 날 이렇게 저작권협회에서 그 목록을 보니까 나도 모르게 아, 이런 곡도 있었나 할 정도로 그 기억이 좀 새록새록 하는데 한 최근에 저도 그 정도의 곡이 수록돼 있다는 걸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아, 대단하신데요. 뭐 이런 말씀 드리긴 좀 쑥스럽지만 저작료도 좀 많이 받으시겠어요.
네, 뭐 저기 젊었을 때부터 열심히 해서 그런지 좀 그 부분은 좀 안정돼 가고 <laughs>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그리고 또 가수로 활동하시고 또 작곡도 하셨는데, MI 엔터테인먼트도 설립하시고요.
네.
또 페이지, 지지페페, 이드 등 다수 음반을 제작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드라마 다모, 또 구미호전, 태양의 여자, 구가의 서, 썸 마이웨이, 로맨스가 필요해, 닥터스, 공주의 남자 등 많은 드라마 음악 감독 및 OST를 기획하고 작곡하셨는데요.
음.
2018년도에는 KBS OST 주제가상도 수상하셨더라고요.
네. 그 쌈마웨이로.
아유, 아무튼 네네.
예.
그래서 저도 그 드라마를 뭐 이렇게 감상을 하면서 그 음악에 심취를 됐던 기억이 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도 음악을 또 새로운 곡을 작곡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지금 그동안 음악을 하면서 저는 최초로 한 게 많아요.
네,
제가 그 프로젝트 그룹을 마로니에를 만들었는데 그때는 이제 가수들이 이렇게 정해지지 않고 그 음악에 따라서 가수들이 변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했는데 그 후로 015B, 그다음에 비 오는 날의 수채화 이런 여러 가지 그 형태의 그 그룹들이 생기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제가 이번에는 글하고 연주곡하고 같이 믹스가 될 수 있는 그 뮤직 에세이라고 제가 그 처음으로 또 그거를 또 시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미술진흥원에서 이런 라벨전을 했는데 이게 지금 그 자켓이거든요.
네,
제 넘버원 One Day라는 그 곡으로 이렇게 됐는데 너무 반갑습니다.
네.
근데 제가 이 곡을 30곡을 녹음을 해요.
아, 예. 네.
앞으로 발표해갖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제가 사랑이 힘들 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아름다운 사랑 아름다움 뒤에 숨겨진 그 아픔 기다림을 좀 제가 에세이식으로 글을 써가지고선 시리즈로 제가 30곡을 앞으로 발표될 예정인데 지금 여기 두 곡이 나왔습니다.
네.
여기 UMB까지. 그래서 앞으로 28곡을 한번 하는데 이게 좀 방대한 작업이거든요. 근데 제가 좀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좀 여유가 있을 때 이 작업을 꼭 할 거라고 했는데 지금 시작하게 돼서 너무 내 자신도 너무 반가운 마음입니다.
네. 가수시면서 또 작곡도 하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시는데 한 소절을 사실 듣고 싶은데 이런 건 결례 같아서 <laughs> 그분이 <laughs> 잘하시면서요.
아니, 저는요. <laughs> 저는 그 노래를 잘 못했어요. 못했는데 그때 당시 오성걸음 할 적에 그 제가 만든 곡을 표현하는 방법이 제가 그 부르면 좋겠더라고요.
예. 네.
못 부르는 거지만.
네.
그래서 그때 시지프스의 신화라고 그때 당시에 그 제목도 지금도 많이 생소한 분들이 많지만 그때 가요계에서 오성과 한음이라는 그 듀엣 이름도 좀 생소했고 시지프스의 신화라는 그 제목도 좀 낯설었는데 그것을 제가 한번 표현하는 게 좋다 해갖고서 노래를 했는데 그 후로는 잘 못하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프로듀서와 작곡으로 전념을 해갖고 마로니에 칵테일 사랑 그것도 제가 노래는 참여를 했지만 무대에 서고 막 그런 것까지는 못해갖고 지금 노래를 못한 지가 오래돼서 뭐든지 이게 계속 해야지 하다가 안 하면은 그 노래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나중에 한번 불러드릴게요.
아, 예. 그러면 사랑이 힘들 때는 저희가 어떻게든 인터넷을 찾아서 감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그리고 저작권 협회 800여 곡을 등록했다고 하셨는데 유명 가수, 특히 요즘 아주 핫한 가수들의 작곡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또 임영웅, 장민호, 정동하, 요즘 트로트로 완전 대세인데, 그리고 또 이광조, 길은정, 박효신, 박화요비, 하동균, 조항조, 수지, 윤하, 정엽, 어반자카바, 예, 비투비, 박강성 등 많은 가수에게 작곡을 하여 히트를 시키셨습니다.
네. 어반자카파. 네. 뭐 큰 히트다기보다도 중간중간에 히트.
와, <laughs> 네,
저는 홈런보다도 그 안타가 많아요.
네.
근데 그 야구에서도 보면은 홈런 친 팀보다 안타를 친 팀이 게임에서 이기듯이 저는 그런 작품을 좀 많이 남겼습니다.
네, 세월이 흘러도 계속 기억나고 특히 제가 아주 어린 시절에 아주 힘들 때 장대도 없이 별을 따겠다고 설쳐대는 그 젊은 날에 도전하면서 느꼈던 아픔, 그때 가장 위로받았던 곡이 오선과 한음의 시지프의 신화예요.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굴러떨어지는 돌, 도전할 때는 힘들지만 보람 있고 어떤 희망에 대한 행복감을 가지는데 실패했을 때 그 아픔을 바라보는 그 시각에서 음악을 작사하시고 그랬는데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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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진한 감동이 그 어릴 때 기억이 아직도 살아나고 팬으로서 이렇게 인터뷰하게 된 것도 제가 이런 일을 하길 잘했구나라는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특히 <laughs> 네,
근데 그 시지프스의 신화가 그 정치인들이 좀 힘들 때 비유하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음,
뭐 유명하신 분들도 시지프스의 그 알베르 까뮈의 그 산문집을 뭐 읽으셔서 그런지.
음, 음.
그래서 저도 지금 꽤 30 몇 년이 지났는데도 그 시지프스의 신화 음악을 제가 들으면 내가 어떻게 이런 가사를 썼지 그 당시에 좀 저도 좀 내가 그런 젊은 시절을 보냈나 하고서 되새김질할 때가 좀 간혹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작사라든가 작곡은 본인의 사연이 담길 때도 있고 또 뭔가 아픔 그리고 삶에 있어서 어떤 그런 그 느낌을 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그렇게 깊이 있는 음악을 그 작곡을 하실 때는 그 너무나 젊은 나이였을 텐데 어떻게 그렇게 <laughs> 사연을 <laughs> 네.
아, 그때는 음악을 그 지금 그때는 진짜 저작권이 좀 이렇게 좀 사회에서 적용이 안 될 때예요.
음,
저희가 그 88 올림픽 때문에 세계적인 저작권 추세에 맞춰서 87년부터 저작권료가 이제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는데 그 전에는 그게 안 됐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많은 음악 하시는 분들이 참 경제적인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던 시기인데 나도 이제 그 이 음악을 하면서 내가 이 삶에 도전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시지프스 알베르 까뮈의 산문집을 읽으면서 아, 그런 가사가 좀 써지고 글이 써지고 그래서 한번 곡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갖고 만들었는데 그때 이제 음반 기획자들이 좀 독특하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게 발표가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젊은 대학생들이며 그 곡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게 돼갖고 그 음악을 시작하는 그 두려움이 많이 극복하게 된 곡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러면 그때 1980년도면은 세월을, 87년도면은 세월이 한참 지났는데 이렇게 작곡가님을 뵈면은 얼굴에 세월의 흔적이 별로 없어요.
87년도. 네. 네. 아유, 많이 늙었죠.
어떻게 관리를 많이 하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laughs> 좋은 말씀 하시는데,
그래서 이번에 그 와인 라벨전은 그 유럽의 그 가장 세계에서 생산을 많이 하죠, 와인을.
네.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와인을 우리가 라벨지로 담았는데요. 이렇게 오감이 즐거워지는 <laughs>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이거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미술계통에서는 여기 이 작품을 해갖고 라벨에 이렇게 붙이는 거죠.
네.
제가 지금 아마 그 우리 음악계통에서는 자켓으로 이 라벨에 이렇게 와인병에 라벨을 붙인 건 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아마 이게 우리 음악계에 좀 소문이 나면 유명한 그 가수분들이 해외에 그 이런 그 음원 자켓 판매할 적에 굉장히 지금 케이팝이 세계적으로 유명하잖아요.
네. 네.
이게 한몫할 것 같은데 이거 굉장히 기발한 아이디어인데요.
네.
너무 그 미술진흥원에서 이렇게 이런 기회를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휴, 좋게 봐주시니까 저희도 더 힘이 나고 신이 나는데요.
아니요, 이거는 진짜 약간 그 다른 거랑 틀리게 아주 그 보관하고 싶은 병 그런 자체가 되겠는데요.
네. 네. 뭐 음악도 좋은데 음악의 깊이가 와인의 깊은 향과 함께 어우러져서 더 분위기를 더 멋지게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음반산업협회에서도 활동을 하신다고 알고 있어요.
네, 지금 뭐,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작곡도 하시고 또 뭐 여러 가지를 하시지만은 또 음악계를 위해서도 또 뜻있는 일을 많이 펼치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 좀 뭐 그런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 좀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 한국미술진흥원의 카파미술관에서는 그동안 많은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고 또 온라인으로는 3만여 점 이상, 그리고 유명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돼서 대한민국 1등 콘텐츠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근데 이제 그 음악 하시는 분을 이렇게 모시고 인터뷰하는 건 처음이에요.
네,
그래서 음악과 미술은 통하는 거란 생각을 하고요.
네네.
예술의 한 공통 분모로서 또 뭔가 <laughs> 조금 더 친밀한 느낌이 들고요.
근데 지금 이제 그 앞으로 각기 이제 다른 장르지만 예술에서의 그 공통점이라는 것은 이제 창작이라는 거 아닙니까?
예. 네.
근데 지금 이제 시대가 플랫폼 시대가 바뀌면서 유튜브나 이런 데서 자기의 그 작품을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할 때 그냥 이렇게 소개되는 것보다 음악과 어우러져 갖고선 그게 하나의 영상이 만들어지면 어, 참 좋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멀티 시대니까 미술하는 분도 그렇고 우리 음악하는 분들도 그렇고 이런 협업 같은 것도 좀 필요하고 또 제가 좀 이렇게 바람이 있다면 이렇게 전시관을 가면 음악이 없고 너무 딱딱한 분위기고 그 문지방이 높다 그럴까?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거기에 그 공간에 음악이 좀 흐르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쉽게 그 전시관도 이렇게 갤러리도 드나들 수 있으면은 지금 많은 분들이 그 작가분들도 활동 많이 하는데 좋은 그 어우러짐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 욕심인지 몰라도 제 바람이 있다면은 음반산업협회하고 그리고 한국미술진흥원하고 업무 협약을 체결해서 조금 더 긴밀하게 기왕이면은 우리가 이렇게 좋은 생각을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왜냐면은 화가들은 음악가를 가까이 할 기회가 별로 없어요.
아, 네, 뭐 그런 기회가 있으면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화가들끼리는 너무나 전국적으로 같이 긴밀하게 협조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좀 물꼬를 틀 수 있다면 또 멋진 또 기획을 함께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한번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품 라벨을 이렇게 보니까 밀도 있게 뭔가 아주 <laughs> 예.
아, 너무 잘 만들으셨어요. 어우, 저는 여기 보면서 제가 못한 그 분야거든요. 이런. 근데 굉장히 섬세하시고 정말 그 이 자켓에 그 맞는 그 이 바탕색을 역시 미술하시는 분들은 틀리다.
네.
우리는 그 이 바탕색을 잘 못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면은 그 미술을 표현할 수 있을 때 그 바탕에 어우러지는 공간의 음악이 채울 수 있고 또 우리가 만든 음원의 자켓을 또 미술하는 분들이 이렇게 도와주면 공감이 많이 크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앞으로의 또 특별한 활동 계획이 있으신지요?
이제 뭐 저도 어느 정도 활동을 많이 해서 제가 지금 제 작업만 많이 지금 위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주위에서 이제 곡 작업 의뢰도 들어오고 그것도 이제 하면서 제가 그 남자 여자 아주 좋은 가수를 발굴했어요.
네. 네.
솔로를.
아.
그래서 그 가수들을 제작을 하면서 또 제 개인 제작인 사랑이 힘들 때 시리즈 30곡을 이제 완성해 나가는 게 제 앞으로의 그 계획의 일원입니다.
네, 저희 한국미술진흥원에서 특별히 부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미 저희한테 큰 일을 해주셨는데요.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애니메이션 부엉이를 <laughs> 주인공으로 해서 그 어른도 함께 보는 동화인데 거기는 대화가 없습니다.
네네. 네네. 네.
모든 게 음악과 효과음향으로 이루어지는데 또 작곡가님께서 그거를 허락해 주시고 작곡을 해주셔서 퀄리티가 훨씬 높아지고 이번에 좋은 예감이 듭니다.
네. 네네. 아, 예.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를 세계적으로 보급하고 저희가 사활을 걸고 크게 한번 움직여 보려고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도 그러면 영광이죠.
아니요. 그래서 그렇게 작곡을 해주신 거에 대한 감사함을 지금 이 자리에서 전하고 싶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유럽 와인 작품 라벨전을 통해서 작가님과 함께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또 저희가 알 수 없는 세계, 미술 세계는 너무나 잘 알지만 또 음악의 어떤 그 장르는 우리가 모르는 게 많아요. 그냥 듣기만 하지만, 예, 네,
아, 저도 이번 기회에 미술을 많이 좀 접해가지고 많은 공감대를 얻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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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끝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은 말씀 부탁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이런 자리를 마련해주고 또 이렇게 제가 생각지 못한 이런 하나의 계기를 만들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거를 이제 와인은 이제 마시겠지만 이 병은 오래도록 아마 보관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런 액자까지 이렇게 해주셔갖고 인터뷰 만들어주신 이 배려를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행사에 참여해 주셔서 저희 행사가 더욱 빛나고 퀄리티가 높아지게 됐는데요. 특히 이제 음악하고 같이 만남을 이렇게 조화롭게 이룬다는 거는 더욱 큰 의미가 있는 새로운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김선민 작곡가님을 모시고 인터뷰하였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